에코델타시티 나무 고사 문제 취재한 김영록 기자 저희 스튜디오에 나왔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말 그대로 친환경 에코델타시티, 에코인데 나무가 죽는다. 현장 뭐 가보셨을 테니까. 예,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정확히?
네, 그 한국수자원공사는 에코델타시티 일 단계 터에 오백억 원이 넘는 돈을 들여서 공원과 녹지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원이나 녹지에 심은 나무 상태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예.
취재진이 오늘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부산시와 부산지역 조경학과 교수, 나무의사 등 전문가들이 에코델타시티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네네.
초여름이면 푸른 잎들이 무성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나무들이 꽤 눈에 띄었습니다.
음, 네네.
한국수자원공사는 이만 이천 그루를 심었는데 이 가운데 삼 퍼센트가량이 고사해 교체 작업을 벌였다고 밝혔습니다.
네.
오늘 동행했던 전문가 중에는 실제 고사율이 십 퍼센트에 달할 거란 의견도 나왔습니다.
어. 그건 수자원공사하고 수치 차이가 좀 나네요. 이제 막 심은 나무인데 이게 이렇게 고사는 이유, 이제 뭐 앞서 리포트에도 나왔지만 원인이 이제 나온 거죠, 지금. 네.
네, 논란이 이어지면서 부산시와 한국수자원공사가 한국임업진흥원에 의뢰해서 토양 상태를 확인해 봤습니다.
예.
앞서 보셨다시피 많은 구간의 토양이 강알칼리성을 띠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어, 예.
알칼리성이 높으면 토양은 나무의 양분 흡수를 막습니다.
음.
또 조사가 이뤄진 대부분 토양에서 유기분이나 전질소 등 영양분 함량이 부족했습니다.
네.
전문가들은 애초 수자원공사가 공원을 조성하기 위해 사들인 흙의 상태가 좋지 않았던 걸로 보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해당 터는 에코델타시티 조성을 위해 다른 지역에서 구입해온 흙을 삼 미터가량 쌓아서 만든 곳입니다.
예.
수자원공사는 규정상에는 영양 상태가 어긋나는 게 없다면서 산도 외엔 토양에 큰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그 앞 리포트 마지막에도 나왔지만 사 년 전, 이미 수년 전에 저희가 이 문제로 보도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 토양이 문제가 있다는 건 이번에 밝혀진 거죠?
어, 네, 맞습니다.
그렇죠.
사실 사 년 전에도 비슷한 문제가 제기됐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엔 부산시와 강서구 합동점검에서 식재 불량 등의 문제로 수자원공사에 보완 요구를 했었습니다.
음, 네.
수자원공사에서는 오십삼억 원을 들여서 나무의 규격을 키우고 비료를 투입하는 등 조치를 하기는 했습니다. 어, 다만 사 년이 지난 지금 다시 비슷한 문제가 생기면서 당시에 대처가 너무 허술했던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 일대 주거단지 입주가 시작됐는데 어, 주민들은 공원이 조성돼도 나무가 고사하는 것을 계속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여기다 아파트 추가 입주도 지난 삼월부터 시작됐습니다.
예, 예.
올 상반기에만 천여 가구가 입주할 예정이라서 공원에 나무가 제대로 조성되지 않았다는 민원도 잇따를 걸로 보입니다.
자, 일단 짧은 시간에 되는 게 아니라고 했는데 그 해결 방법 자체는 지금 있는 겁니까?
네, 방법은 있지만 시간은 상당히 걸릴 걸로 보입니다.
어, 예.
그 배수로를 설치해서 물순환이 되면 일단 토양의 알칼리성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나무가 안정적으로 자랄 수 있는 토양으로 바뀌는 데는 이 년에서 삼 년가량 시간이 걸릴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우선적으로 영양 부족 부분은 비료 등을 통해서 보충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 오늘 현장 점검에서는 수분 부족 문제도 제기가 됐습니다.
예.
나무 종류별로 대책을 달리해야 된다는 건데 어, 앞서 북항 친수공원이나 그 부산 시민공원 등에서도 이 같은 나무 고사 문제가 발생했었습니다.
음. 네.
앞으로 에코델타시티 이 단계와 삼 단계 지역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예.
공원 조성 등에 사용하는 흙은 일반 도로 등에 사용하는 흙과는 차이가 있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는 비료 등을 통해서 토지를 개성하는 방식으로 상태를 살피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조치가 어디까지 효과가 있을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문제 제기를 사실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수년 전에 했다는 부분에서 시간이 좀 허비됐다는 생각이 들고 에코 이름에 걸맞은 시설 조성과 또 개선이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영록 기자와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